여러분, 결혼 반지, 금괴, 심지어 스마트폰 안에 있는 미세한 금 회로까지 혹시 이 금이 우주에서 날라온 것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금의 진짜 기원, 그리고 인간이 금을 만들 수 있는지, 또 정말 가능하다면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 하나씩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백삼십팔억 년 전 아무것도 없던, 정말 아무것도 없던 그 어둠 속에서 돌연 우주가 스스로 펑 하고 만들어냅니다. 이게 바로 빅뱅, 우주의 시작입니다. 그 순간 시간도 없고 공간도 없던 곳에서 모든 것이 동시에 말 그대로 터지듯이 태어났죠. 그리고 그 안에서 가장 가벼운 원소들, 수소와 헬륨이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금은 아직 아닙니다. 금은 그렇게 간단하게 만들어지지 않아요. 금이란 원소는 고통과 폭발, 그리고 죽음이라는 단계를 거쳐야만 태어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존재입니다. 빅뱅 이후 수소와 헬륨이 중력에 의해 뭉쳐지고 또 뭉쳐 처음으로 별들이 탄생하는데요. 이 별들은 마치 우주의 거대한 화로처럼 자신의 몸속에서 수소를 헬륨으로, 헬륨을 탄소로, 탄소를 산소로 점점 더 무거운 원소들을 만들어내기 시작했죠. 하지만 별들도 영원할 수는 없습니다. 연료가 바닥나면 결국 자기 자신의 무게를 못 이겨 무너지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초신성이라는 거대한 폭발이 일어나죠. 이 폭발 속에서 핵융합이라는 과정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로 인해 철 정도의 무거운 원소까지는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찾는 금은 아직입니다. 그런데 이 초신성이 터지는 그 짧은 순간에 아주 초극단적인 상황에서 알과정이라는 특별한 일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는데요. 알과정은 수많은 중성자가 한꺼번에 존재하고 극도로 높은 온도와 압력이 있으며 엄청나게 빠르게 중성자가 붙이는 극한의 상황에서만 일어납니다. 이 과정에서 금이라는 무거운 원소가 만들어지는 것인데요. 이건 정말 말도 안 되게 드문 일이에요. 그만큼 금이 귀한 이유이기도 하고요. 그렇게 태어난 금은 초신성 잔해와 함께 우주의 먼지처럼 흩어지게 됩니다. 지구가 처음 생겼을 땐 온통 마그마로 덮인 뜨거운 덩어리였는데요. 수백만 년 전, 수억 년 동안 떠돌아다니다가 금이 중력에 이끌려 지구라는 행성이 만들어질 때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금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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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운 원소이다 보니 그 속에서 대부분 중심부로 가라앉았고 미처 가라앉지 못했던 아주 극소량의 금만이 지구의 껍데기인 지각에 남아있게 되어 우리가 발견하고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이처럼 금은 탄생부터 귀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해하고 보니 인간이 왜 이렇게 금을 좋아했는지 그것도 이해가 되는 것 같네요. 금, 투자의 상징이자 부의 척도이자 심지어 나라의 기축이 되기도 하죠. 예로부터 사람들은 금 자체를 직접 만들어 보려는 시도를 해왔습니다. 특히 중세 유럽에서는 연금술이라는 이름으로 납이나 수은을 끓이고 태우며 금을 만들려는 시도가 수백 년간 이어졌는데요. 왜 그럴까요? 고대와 중세에 금은 단순한 금속이 아니었어요. 거의 종교적인 존재였고 신의 축복처럼 여겨졌습니다. 왕은 금을 통해 신성성을 나타냈고 귀족은 금으로 신분을 유지했고 상인은 금으로 무역을 하고 부를 쌓았죠. 이런 금을 누구나 만들 수 있다면 말 그대로 부와 권력을 무한정 창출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경제 시스템을 통째로 흔들 수 있는 거였죠. 연금술은 영어로 alchemy, 이 단어는 아랍어 알카미아에서 유래됐고 더 거슬러 올라가면 고대 이집트에서 변형의 기술을 의미합니다. 대표적인 연금술사로는 파라켈루스, 니콜라스 플라멜, 그리고 아이작 뉴턴까지 있습니다. 네, 맞아요. 현대 과학의 아버지로 불리는 뉴턴조차도 실제로 수많은 연금술 관련 노트를 남겼고 납에서 금을 만드는 실험에 심취해 있었습니다. 심지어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 루돌프 이 세는 프라하성을 통째로 연금술 연구소로 만들고 수많은 연금술사들을 후원했을 정도였습니다. 그만큼 금은 인공적으로 만들 수 있다면 그건 경제적 주권을 쥐는 거나 마찬가지였던 거죠. 하지만 근대화가 진행되면서 드디어 과학이 등장합니다. 이때 사람들은 납과 금이 전혀 다른 원소라는 걸 알게 됩니다. 원소는 원자 번호, 즉 양성자의 수에 따라 구분되며 이걸 바꾸지 않는 이상 절대 다른 원소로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과학적으로 증명된 것이죠. 즉, 납, 원소 번호 팔십이는 아무리 가열하고 숙성시키고 돌려 끓여도 금 원자 번호 칠십구 이게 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기술은 발전합니다. 이십 세기에 들어서 사람들은 원자의 핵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핵 변환이 현실이 됩니다. 대표적인 예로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의 과학자 글렌 시보그는 원자력 연구 중에 수은 원자를 조작해 금을 만드는 데 성공합니다. 이론상으로 가능했던 핵변환이 실제 실험으로 입증된 순간이었죠. 또한 세계 최대 입자물리학 연구소 씨이알엔의 앨리스 실험에서는 납 원자를 초고속으로 가속시켜 충돌시킴으로써 양성자를 떼어내 금으로 바꾸는 실험도 수행했습니다.
납은 원자번호 팔십이, 금은 칠십구, 그러니까 납에서 양성자 세 개만 떼면 금이 되는 이론이긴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금이 생성되었습니다. 하지만 질량 기준으로는 단 이십구 피코그램, 즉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이구 그램입니다. 금 한 알갱이 한 일 그램짜리보다 일억 배나 작은 양이고요. 이 방법으로 금을 일 그램 만들려면 수천 년 동안 가속기를 돌려야 합니다. 그래서 노벨 화학상 수상자인 시보그 박사는 이렇게 말했는데요. 인공적으로 금 일 온스를 만들려면 최소 일경 달러 이상이 든다. 이건 감정적으로 비싸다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물리적으로 의미가 없는 수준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그거 아시나요, 여러분? 인공금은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영이구 그램이지만 여러분의 구독 한 번이면 콘텐츠가 무한정 쏟아져 나옵니다. 우리는 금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금은 너무 작고 너무 비싸고 너무 짧게만 존재합니다. 그래서 현대 과학은 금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졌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이론적인 이야기이고 현실적인 활용은 전혀 없다고 봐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평소에 쉽게 보던 금, 하지만 그 배경을 살펴보면 우주적 폭발, 천문학적인 시간, 연금술사의 열망, 현대과학의 한계까지 담겨있는 정말 신비한 존재입니다. 결국 금은 단순한 금속이 아니죠. 자연과 우주, 인간의 상상력과 과학이 교차하는 상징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을 보며 느끼는 그 가치는 그냥 시장 가격이 아니라 이 모든 서사가 집약된 집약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지금 손에 쥔 반지 하나, 회로판의 금가루 하나조차 사실은 수십억 년 전 별의 충돌 속에서 태어난 존재라는 것, 그것을 알고 나면 금이 좀 더 특별하게 느껴지지 않으세요?